자, 여러분들 지금 저는 도쿄역, 도쿄역에 있는 캐릭터 스트리트 거리인데요. 여기에 포켓몬 센터가 있다고, 어, 벌써 포켓몬이. 어,
오, 다 있네, 이거.
입구예요, 여기가?
어.
입구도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여기가 더 비싼 거 아니야?
아니야, 천육백 엔. 싸네. 천육백 엔이야. 이거 뭐야?
쇼핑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잠깐 보여드리고, 이따 포켓몬 센터 가서 다시 찍을게요.
이거 팔백 엔, 구백 엔.
여기서 한 분이 계속 호객행위를. 자, 여러분들, 여기가 포켓몬, 저기, 포켓몬 센터가 아니고 그냥 개인 상점이었네요. 개인 상점. 여기 보면은 제일복권처럼 뭐 하는 데가 있어요. 제일복권은 아니고 그냥 한 판에 삼백 엔 내고 하는 건데, 어, 이제 계산 좀 하고요. 특상, 그 다음에 A상, B상, C상, D상. 꽝은 없고. 요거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칠천오백육십 엔. 요거 세 개 세금 얹어서요. 요거. Thank you.
はい、Thank you. いちまん円お預かりいたします。いちまん円お預かりでしたので、にせんよんひゃくよんじゅうえんのお返しでございます。先にこちらにせんえんのお返しと、お後がよんひゃくよんじゅうえんのお返しです。
어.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 할 거야?
한번 해보게요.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 한 판에 삼백 엔 잘 가려서 안 보이는데, 이치방 쿠치랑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삼천 원.
특상이 냐오불 엄청 큰 거, 그 다음에 시계,
저 계산해. 저쪽에서 계산해.
에코백, 그 다음에 그 표정, 저기 어딜 봐도 쳐다보는 것 같은 꼬부기랑 이상해씨. 요게 뭔지 모르겠어. B상, 아, C상이. 뭘까요? C상이 뭘까?
몰라?
이게 애기 비상 됐나 보다.
D상. 표정 안 좋, 표정 안 좋아요.
일단 화일철 같은데
좋아, D상 많이 뽑아.
세, 세 번만 하죠, 세 번.
세 번?
아, 이분도 하고
그거 먼저 계산하고 해야 돼. 이쪽에 계산 먼저 하고 하는 거래요.
하는 거 보세요. 계산.
らら
한 칸.
이거 네.
さんかいで、はーい。お客様、恐れ入りこちら詰めてお待ちください。
세 번 할게요, 여러분들. 세 번.
こちらです。せんきゅうひゃくえんでございます。せんえんお 預かりいたします。
요거는 세금 안 붙네. 뽑기.
せんえんお預かりでした ので、ひゃく えんのお返しでございます。
일본에서 하는 진짜 일본 뽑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D상 됐다.
비상?
와, D상, C상, 오.
오, 인형 당첨?
오.
Nice, nice. 축하합니다가 뭐예요? 일본말.
오메, 오메네토 고자이마스.
오, 오메?
오메네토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오픈하는 건가 봐.
스티커식이네.
こちらからめくってください。
비상?
師匠です。
C상.
プレゼントです。
잘 나오네요. C상.
와, 특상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A상이 어떻게, 난 인형이 더 좋아 보이는데.
で、お兄さん今師匠選んでます。
에코백 같은 게 여기 더 비싼가 봐.
じゃあこっちでごめんね。
C상 뽑으세요.
はい、にかいですか？
내가 두 개 뽑을게. 형 하나 뽑을래요?
그럴까요?
ははい。
형 하나 뽑.
さんかいです。
자, 일단 형이 하나 뽑고.
네?
제발 특상. 특상이 선택제인가, 근데?
자, 두 장 더 뽑으세요.
네, 네. 어, 작어, 박스가.
네, 한 번 더.
こちらでお待ちください。
자,
こちらで待ってますね。
뭘까요? 일단, 제 거요. 아, D상이네요.
아, 이럴 수가.
아, 파일이에요.
화일살인가 봐. 오픈 좀 해줘.
네. 응.
응, 응. 오픈, 오픈, 오픈.
자, 오, B상!
B, 오.
오, 오, 아.
인형, 인형 당첨.
자, 한 번 더.
오픈. 자, 특상 가자. 아, B상.
B상!
B상 두 개.
오!
아, 나 B상 두 개.
오, 그래도, 어, 나쁘지 않네요. 만 원에,
하나, one, one? 오케이, 오케이, 감사.
만 원에, 경품이,
よいしょ。
우와, A상.
우와.
근데 별로 탐 안 나, 솔직히.
아, 아, 예, D상이에요, D상.
아, プレゼント, 아, プレゼント가 아니구나.
이거 뭐, 이것도 스티커네요.
이거, 이거 가, 갖고 가는 거네.
예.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야, 만 원에 인형 두 개 게이드.
야, 그, 경품 인형. 오.
꼬부기.
이상해 씨.
이상해씨,
그 다음에 파일.
파일.
와, 어떻게 비상을 두 개를 뽑냐? 난 종 안 울려주나?
오.
와, 근데 저,
어, 그러고 보니까 너 혼자 비상을 두 개 뽑았네.
그러니까요.
어, 옆에 사람들이 그랬구만.
어. 아, 근데 저 시계보다 솔직히 인형이 나은 것 같은데.
그치, 당연하지.
근데 우리 입장일 수도 있어요.
어.
여기 사람들한테는 흔하니까. 저 A상이 뭐길래 저렇게 인형보다 더 좋지? 자, 하여튼 여기에서 기분 좋은 기억 가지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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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지고 세금 약간 좀 저기 받은 것 같은데.
Tax free?
자, 이제 포켓몬 센터를 가죠.
어, 인형 잘 나왔다. 와, 그래도 게이드. 역시, 뽑기는, 뽑기는 홍성오빠죠.
좋아요, 게이드. 역시 골드손, 골든, 고르도, 고르도.
저기, 옛날 어떤 유튜버가 한국에서 무슨 제일복권 그거 했었는데, 거의 안 나왔죠, 인형 같은 거?
근데 제가 한국에서 할 때도 안 나왔어요.
아, 그래? 한국에서 했었어?
아, 제일복권 말고 그냥 거기 뽑기 같은 거 했었잖아요.
아,
울산에서 일단 엿뽑기 할 때도
아, 그렇네. 일본에 맞는 걸로.
좋아, 일본이랑 맞아, 잘 맞아.
아니, 약간 안 맞는.
도모, 도모다치, 도모다치.
리라쿠마 스토어고요.
아, 여기 리라쿠마 스토어. 아까 저기 뭐, 저 신노스케 크레용 짱구.
크레용 신짱.
여기 호빵맨 샵인가 보다.
어, 여기.
여기 캐릭터 스트리트답게 종류가 엄청 많네요. 이건, 이건 잘, 야, 이거 그거 아닌가? 멜로디 나오는 인형?
아, 그런가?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어, 저기. 작네요.
포켓몬 스토어다. 별로 안 크네.
기준이 두 개래요. 포켓몬 센터는 되게 큰데 센터고, 스토어는 작은 거예요.
아, 스토어.
있는데요?
아! 낚였어.
헐.
저 언니, 저 언니 거짓말했어. 포켓몬 스토어에 역됐는데. 도쿄 역장추. 근데 가격은 똑같네.
역장추, 아, 근데 역장추만 있네요.
여기 tax free 아니에요?
몰라요. 어디 써있어요? Tax free라고? 어, 맞네. Tax free라고 써있네.
아, 좀 비싸게 주고 샀다. 현금까지 출금해가지고 했는데.
천육백 원. 이것만 있네요. 근데 저건 없어요. 공항추 이런 건 없어요.
음, 없긴 없는데.
역장, 역장추만 있고요.
이건 뭐지?
어, 도쿄, 이건 스테이션 그거네요.
타비비 요리다, 이거.
스테이션.
이거 납작이 인형.
역대 갔던 포켓몬 센터 중에 제일 작네요. 센터가 아니라 스토어라서.
또 안에도 있어. 그냥 있을 건 다 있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크게 만들어놔서 그런지.
모찌 키링. 이거 옷 갈아입는, 옷 갈아입히기 피카츄.
포켓, 배터리요? 보조 배터리.
아, 보조 배터리. 인형 여기 있다. 익숙한 음이야. 나라 언어만 다르지 우리 포켓몬 음악하고 똑같아요. 와, 아까 이게 특상 이게 사천팔백 엔짜리네. 우리나라 돈으로 사만 팔천 원.
새로운 거는
어, 인, 인형 퀄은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이번에 인형 되게 많이 샀거든요.
온센, 온천, 온천도 그래.
옷 갈아입히기 여기 있네. 얘 인형 따로, 옷 따로예요, 옷 따로. 라잉 모찌 대형 인형들, 이브이 시리즈. 뚜벅초도 있네, 대형. 역시 어딜 가나 포켓몬 센터는 인기가 좋아.
얘, 얘, 얘 하나 사야 되겠다.
자, 포켓몬 센터, 포켓몬 스토어죠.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또 다른 샵 가면은 촬영 마저 할게요. 네, 여러분, 긴급하게 촬영을 좀 할게요. 동전 줄이려고 한 판 더 했는데 특상이 나와버렸어. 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특상, 특상 초대형 나오블 사만 몇천 원짜리인데 이거. 아니, 처음에 이 스티커를 저 뭐야 빼가지고 아무것도 안 나왔길래 뭔가 했더니 에이비씨디가 안 써있고 피카츄 그림하고 상만 써있는 거예요. 이게 특상이라고 하네요. 이거 이거 야오블 초대형. 와, 대박. 아, 이거 짐 다 어떻게 이거 가져갈라니 걱정이라. 당첨돼서 좋긴 한데 이거 이거 다 산 건데.
이거,
<laughs> 특상.
오, 나우볼.
아니, 제가 총 천이백 엔 했거든요.
와.
아까 비, 비상 두 개 나오고 초대형 나오블.
야, 어디 특상이 나오냐? 대박이다.
와,
대박.
정품. 얘만 사만 오천 원 정도 해요. 아까 포켓몬 센터 가니까 사천 몇백 원이더라고. 와, 일단 이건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laughs> 지금 당황했어요.
도쿄역 자주 와야 돼. 아, 촬영할까 말까 하다 그냥 동전 다 쓰려고, 여기 동전 너무 많아갖고 쓰려고 했는데 이게 당첨이 돼버리네요. 와, 하여튼 요거는 여기, 여기 특상 근데 나만 나온 것 같아. 다 A상 올려도 저렇게 종 쳐주더라고요. 자, 하여튼 여러분들 당황스럽지만 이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도쿄역에서 다시 이제 신주쿠로 가가지고 바로 이제 귀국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한마디만 하자면 여기 도쿄역 스트리트에는 이거 이, 이, 이 뽑기 하는데 여기 해자샵이에요. 개.
어, 삼백, 삼백 엔 해자샵.
완전, 완전 개 해자샵.
A상 엄청 잘 나와.
지금 A상 또 올렸어요.
저 보는 동안 A상 한 열 명 받아간 것 같아요. 저는 인형이 더 좋긴 한데 B상이 더 좋은데. 하여튼 요거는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는 도쿄역이었습니다.